안녕하세요. 폰트 새로 산 섈꽁입니다. 이 폰트 이쁜가요? 오늘 모버실은 새벽 분위기 모버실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 감사합니다. 원래는 안 받는데 받을게요. 12녀야 친해져. 네? 융차한다뇨. 아니요, 융차 절대 아닙니다. 이율 언니 구독자 한 명이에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오늘 기분 좋아서 반모 받아준 건데. 이율 언니 고마워. 무작정 융차라고 우기지 마시고 근거를 대라고요. 융차 진짜 아니에요. 봐봐요. 아무 말도 못하잖아요. 차단할게요. 응, 언니 잘 가. 지금 버실 비하하시는 거예요? 허참, 님이 편집해 보실래요? 자막 하나하나 써야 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1분 편집하는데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려요. 자막 크기 조절해야 하고 미세한 것 하나 틀리면 안 되고 녹음까지 현타도 해야 하는데 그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지금 저 놀리세요? 차단하고 저격할게요. 오, 축하해. 근데 너 유튜브 안 하지 않아? 아, 그래? 너 인별 시작했나 보네. 헐, 진짜? 에? 뉴스에 안 나오는데. 아, 거짓말? 네모네모 바이러스도 거짓말이지? 그거 관련 뉴스 없어. 나도 알아. 너가 자꾸 거짓말만 하면 상대방은 너가 진실을 말해도 거짓말이라 생각해. 알겠지?
응, 잘가. 잠만, 진짜 네모네모 바이러스 퍼졌는데 어떡하지? 어떡해요. 일단 안녕하세요. 험, 진짜요? 아님, 잠만, 남 걸렸는데? 그럼게요. 일단 안녕하세요. <laughs> 그건 님이잖아요. 네? 다들 무슨 소리죠? 헐, 진짜요? 링크 주실 수 있나요? 헐, 네네, 감사합니다. 헐, 진짜 뭐예요? 저 억하죠? 아니, 저 아니에요. 아, 진짜 오케이. 일단은 영상 비공으로 돌려야지. 아니, 저기요? 왜 허위사실 부리세요? 저한테 악감정 있으세요? 그리고 별별님 여친은 선 넘었죠. 여기 허위사실죄로 고소할게요. 죄송하면 다인가요? 님 덕분에 힘들게 편집한 영상 내리게 되었고 싫어요만 늘어났네요. 누구세요? 뭐야, 쟤는 나 구독자 적다고 반박했잖아. 당근 알죠? 구독자 적다고 반박하신 분을 누가 못 기억하겠어요. 역시 홍보 목적이었군요. 네, 절대 안 해주고요. 님 같으면 구독자 적다고 반박한 반모자 홍보해주겠나요? 시스템 잘했어. 와, 겁나 웃기네. 흑유 흑유, 너무 멋진 공연이에요. 오늘부터 1호 팬, 아니 0호 팬 할게요.
제가 더 감사합니다. 흑흑. 다음에 또 봬요. 실시간 끌게요. 안녕하세요. 섈꽁입니다. 역시 아무도 없군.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인생샷 보여드릴게요. 이거 밤에 찍었는데 조명 덕에 손이 하얗게 나왔다죠. 이쁘죠? 큼큼. 이 사진은 오랜만에 사진 찍었는데 꽤 괜찮게 나왔어요. 이 사진도요. 아마 이거 10만에 반월공 때 보여줄 사진일 겁니다. 이제 인생샷 그만 보여드릴게요. 소통해요. 아, 뭐야. 카톡 왜 이렇게 많이 와. 아, 진짜. 뭐? 안녕? 야, 내가 도배하지 말라 했잖아. 왜 도배하는데? 와, 어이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 차단하고 반박이세요. 실시간 끌게요. 실시간 끄기 전 잠깐. 버실 출연 대시 많던데 버실 출연은 악역선역 상관없는지까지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버실에 못 넣어드릴 수도 있어요. 반모 신청 덱도 많던데 반모는 현재 손만 걸고 있습니다. 불수하시는 분, 존경하는 분 위주로 받아요. 그리고 팬방 너무 많은 분들이 나가셔서 들어와 주세요. 저 시간 꺼야 해요. 안녕.